잠언 이십팔 장 오 절 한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아멘. 깨닫기 위하여 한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한 일 년여는 지난 코로나 이 환경 가운데에 코로나 전염병으로 죽은 사람보다는 자살로 죽은 사람이 더 많다고 그러죠. 전 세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살 일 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 잘 압니다. 그 왜 그럴까? 그리고 가정폭력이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에 뉴스에 보면 아동학대 사건, 아동 사망 사건이 종종 너무 자주 이게 있는 것 같아요. 그거 왜 그럴까? 요즘은 또 뭐 스포츠계의 학교 폭력, 학폭, 폭로 이것도 막 늘어나고 왜 이런 일이 있을까? 예, 근본적인 원인은 아담과 하와 범죄 이후에 이 세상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세상이라는 것이지요. 예, 결국 이 세상이 살기 좋은 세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노래도 금강산 찾아가자 일마의 천봉 볼수록 아름답고 신기하구나 뭐 절따라 그런 참 노래 있는데 그렇게 세상이 아름답고 살기 좋은 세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악령들이 바글바글 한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원죄, 그 죄로 인해서 이 세상은 공중 권세 잡은 자, 사탄의 손아귀 아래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결코 이 세상은 좋은 세상, 웃으며 기뻐하며 사는 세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이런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살이 많고 아동학대 사건 많고 학교 폭력도 많고 이런 것들은 다 근본적 원인은 마귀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리고 살아오면서 이 가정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았겠다는 것입니다. 가정적으로 살아가면서 부모님의 사랑을 온전히 받지 못해서 어릴 때부터 상처가 많이 있어서 자라왔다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폭력으로 나타나고 또 어떤 분에게 뭐 중독에 빠지고 또 그다음에 자살로 이어지고 그런 것이 아니, 아니겠는가 하는 것이죠. 아마 전문가들이 이렇게 분석을 하면 그럴 것입니다. 근데 성경적으로 보면 근본적 원인은 마귀 새끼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걸 알잖아요. 알아요. 거기에 대해서 예, 대비할 수 있습니다. 또 연습할 수 있고. 사람과 짐승의 가장 큰 차이는 깨달음이라고 합니다. 생각이라는 생각. 이 세상에 사는 사람, 수많은 사람, 사람 가운데에 예, 도덕적 수준 차이가 깨달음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삶도 살아가는 방법도 깨달음에 통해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폭력 사건이라든지 또 뭐 상처를 주고받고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생각, 깨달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깨달음. 그런 거 보면 이 깨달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이죠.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말로 나오고 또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고 사회를 구성하게 되고 국가의 수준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깨달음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깨달음이라는 깨달음. 성경에 보면 깨닫는, 깨달으라는 말 참 많습니다. 생각해라, 깨달아라 하는 말이 참 많아요. 사람은 살아가는 것은 생각하는 것이다, 깨닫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깨달음은 국어사전적 의미에서는 어떤 사실에 대해 몰랐던 것을 이해한다, 알게 된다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뭐 공부를 하든지 또 집에서 무슨 책을 보고 뭘 깨닫는다든지 그런 걸 통해 가지고 깨달으면 아, 맞구나. 또 사람들 간에 이제 얘기하는 가운데 또 깨달을 수 있고, 아, 맞네. 아, 맞네. 그 도통하는 소리, 그 말을 한답니까? 도통하는. 아, 맞네.
이 깨달음이 철학적, 뭐 또 저 깊이 들어가면 종교적 의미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국어 사전적 의미는 그런 것이고, 철학적, 종교적인 의미는 무엇인가? 한 차원 좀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은 철학적인 존재라는 것이죠. 철학적인 존재. 오늘 주보에 그림 하나 있지 않습니까? 계란 껍질이 허상이고 병아리가 나왔습니다. 허상, 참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허상에서 깨어나는 것이 이 깨달음이라는 거예요. 하여튼 이게 불교적인 이 색채가 좀 강합니다만은, 이게 참모습이 아닌 것에서 내 생각이 잘못되면서 바르게 깨닫는 것, 바르게 알게 되는 것, 이 깨달음이라는 거예요. 참, 참을 알게 되는 것. 참이 진리지 않습니까? 진리를 알게 되는 것. 이게 철학적인 종교적인 의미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이 깨달음을 위해서 명상을 많이 하죠. 명상. 묵상하고 명상은 다릅니다. 명상은 자기가 이미 알고 있던 지식 가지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옛날의 추억들을, 어떤 환경을 본 것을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책 읽었던 것을 깊이 또 생각을 해보는 게 이게 명상이라는 명상. 그 명상은 우리 기독교와는 안 맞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 성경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성경을 생각하고 되풀이하고 되풀이, 묵상이라는 묵상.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묵상합니다. 묵상. 명상 안 합니다. 그게 수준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드물죠. 묵상을 해야 생각이 자라고 삶이 변화되고 삶의 수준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이런 그리스도인들 찾아보기 참 어렵습니다. 철학적, 종교적 의미는 이런 이 허상에서 깨어나는 거죠. 병아리가 탁 태어나는 거예요. 아, 맞네. 불교의 석가라는 사람이 원래 이름은 인도네시아의 그 고, 고신가? 뭐, 뭐, 스탈린은 모든 그 사람도 보리수 나무 밑에서 이, 아, 아빠들이 아니, 그 뭐, 뭐 가죠? 가부장 따라 갑니까? 그 딱 해가지고 생각을 쫙 하잖아요. 예. 빈대가 꼬집어도 참고, 개미가 와가 가려워도, <laughs> 가려도 참고, 이게 참선, 불교의 참선이잖아요. 이게 깨달음이에요.
우리 교회에도 구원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바로 이거라는 것이죠. 철학적, 종교적 의미에서 이게 깨닫는 거라. 깨달음. 깨달음으로 구원받았구나 압니다. 그냥 교회 다녔다, 구원받았다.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것도 몰랐던 사이에서 아, 맞네. 하나님이 계셨구나. 하나님의 나의 부르심이 있었구나. 이게 깨닫는 거. 이게 내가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그 최고의 깨달음, 최고의 도통하는 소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돼요. 교회에서 나와요, 교회에서. 그 삶이 달라져요. 달라져요. 국어적, 국어 사전적 의미, 종, 종교적, 철학적 의미 살펴보았고, 그 다음에 성경적인 의미, 하나님의 말씀에서의 이 깨달음은 뭐냐? 이 깨닫는 것은 뭐냐? 성경을 깨닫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이 깨달음이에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는 것이죠. 최고의 복이에요. 최고의 복. 현실적으로 지금 이 순간에 현실적으로 성경적 의미에서의 이 깨달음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시간에 지금 끼어있는 것, 이게 깨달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깨달음이 이게 숨 쉬듯이, 숨은 늘 쉬잖아요. 숨 계속 쉽니다. 사람 오 분 이상 숨 못 쉬면 죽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에서 깨달음은 성경적인 의미에서의 깨달음은 성경을 깨닫는 건데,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는 건데, 하나님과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에 지금 깨어있는 것, 깨어있는 거예요. 깨어있다는 것은 잠자지 않는 것, 인식한다는 것, 인식한다는 것, 사고한다, 인식한다는 것이 깨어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깨어있어라, 깨어있어라 참 말씀 참 많이 하셨잖아요. 종말에 특히 깨어있어야 돼요. 이게 깨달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종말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깨어있지 못하다는 것이죠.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코로나 전염병 해가지고 참 안타깝습니다. 목사님들은 막 회의를 해가지고 이런 방법을 해보고 저런 방법을 해보고, 예배 회복을 해야 되겠다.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구역으로 해가지고 화상으로 한다든지 가정 예배를 또 활성화시킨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여튼 깨닫기 위해서 하는데, 그동안의 교회 생활에서의 이 성경적인 의미에서 깨달음, 이걸 몰라가지고 지금 참 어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댕겼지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닮아가려고 하고 깨달음으로의 교회를 안 다녀가지고 교회 안 나온다는 겁니다. 정부의 그 방역 수치 때문에 교회 안 나오는 거 못 나오는 것도 있지만 믿음이 없어서 못 나오는 거예요. 이 깨달음의 훈련이 안 돼가지고 교회 안 나온다는 겁니다. 예배를 못 드려요. 티비 뉴스도 기독교 방송에서 방송하고 있는, 있고, 제가 이제 전에 목회했던 옛날에 이제 알고 지내던 분들 혹시 이렇게 통화를 한다든가 카톡 주고받고 보면, 목사님 교회 안 가도 괜찮네요. 뭐, 뭐 수요일은 뭐 빼먹어도 되네요. 뭐. 한 번, 두 번 안, 안 가니까 이게 처음에는 이게 좀 마음이 좀 이게 캥기고 또 뭐 머리 붙이고 땡기고 하고 하는데 몇 달 또 하니까 아무 짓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믿음 다 팔아먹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깨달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이죠, 깨달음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이 예수님이 종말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소계시라고 하는 장인데, 거기서 예수님은 한마디 한 단락 말씀하시고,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 있어라. 그러므로 너희는 준비하고 깨어 있어라. 그 말씀을 했어요. 깨어있다는 말이 깨달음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대해서 지금 깨어있음, 이것이 곧 깨달음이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걸 말씀 전에 준비하기 전에 조금 이해하고 있었지만 말씀 준비하면서 와, 이 깨달음이 왜 이렇게 중요한구나. 예수님이 이렇게 깨어있으라 말씀하셨구나. 가슴이 막 벌벌벌 뛰고요. 이 말씀 빨리 막, 막 성도들 막 전해야지 이런 마음 막, 막 생기더라고요. 맛있는 거 있으면 막, 막, 막 주고 싶잖아요. 부모가 자식 같으면은. 그렇듯이 빨리 우리 성도들이 막 먹여, 또 먹여줘야지 싶은 것이, 이게 깨달음이 세상 살아가는데도 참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어떤 분야의 전문가 되는 거, 그것도 깨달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국어사전적 의미, 철학적, 종교적 의미, 성경적 의미, 구원받음에 있어가지고 성경적 의미에서 깨달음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 각자 각자가 내가 지금 하나님께 깨 있느냐, 하나님 인식하고 있느냐, 사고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예수님이 자기는 포도나무고 가지, 가지는 우리라 그랬어요. 붙어 있느냐? 붙어 있는 거, 교통하는 거. 그게 주 안에 있는 거. 그게 깨달음이라는 깨달음. 깨 있는 것이. 너무 지금 무방비 상태라는 거예요. 무방비 상태로. 쉽게 얘기하면 종종 우리가 이제 차 운전하고 간다 치면 이제 기도해야지. 이래 방 이래 이래 하다가 또 방 입으로 하다가 이제 뭐 딴 생각한다. 아, 자유도 또 방 이게 힘들잖아요. 이게 직장생활 하다 무슨 일하고 사람 만나고 하다 보면 전혀 하나님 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깨어있지 못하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은 이게 성경적 의미의 깨달음은 성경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깨닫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는 것이고 가장 가깝게는 하나님과 하나님 시간에 깨어있는 것인데 이 성경은 어떻게 깨닫느냐? 그 세상에서는 명상으로, 뭐 참선으로, 공부함으로, 뭐 가르침으로, 연구함으로, 탐구함으로 이렇게 수없이 방법으로 깨닫지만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계시로 깨닫습니다. 기독교는 계시 종교라고 그러잖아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열어 보여주시지 않으면 결코 모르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것을 깨닫는 지식적인 학박사라도 성경 말씀을 못 깨닫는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이게 뭔가 덮여 있습니다. 덮여 있고 이 안에 뭔가 있다. 이, 이 안에 뭐가 있는데 우리는 개미 같은 존재를 치고 개미가 이걸 이렇게 열을 수 있고 절대로 못 연다. 못, 못 열어요. 누군가가 열어주는 거. 이게 우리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열어주셔서 보여준 이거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계시라는 계시. 그리고 이 깨달음은 하나님 은혜입니다. 은총. 이게 깨달아 보면은 이야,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 그 은혜 정말 그건 넓구나. 이게 막 시편 백십육 편 십팔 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내가 무엇으로 보답하리까? 어떤 사람 막 믿음 충만하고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 은혜 생각하면 막 눈물 콧물 덤빙이 하잖아요. 그죠?
그걸 이렇게, 그걸 유지를 참 얼마나 좋겠습니까? 몇 달 지나면 뻥 거죠. 유지하기 참 어렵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깨달음은 하나님의 계시, 성령께서 알게 해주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이 성경 말씀을 절대로 못 깬다는 것이죠. 오늘 이십팔 절, 잠언 이십팔 장 오 절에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이 말씀 보면은요, 악인은 악해서 나빠, 나쁜 사람이 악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입지 못한 사람이 악인이 갈아지고 청함받은 사람이, 교회 같은 경우 청함받은 사람, 교회 안에서. 이 세상을 두 부류로 딱 나눕니다. 악인과 의인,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 두 밖에 없어요. 뭐 키 큰 사람, 키 작은 사람, 뭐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이런 수없이 많이 나눌 수도 있겠지만, 이 세상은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못한 사람, 의인과 악인 두 가지밖에 못 나눠요. 그리고 오 절 말씀, 악인은 하는 말은 바로 그 말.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못한 사람이 악인이. 이 정의는 하나님의 속성이거든요. 그 정의를 깨닫지 못하는. 이 정의라는 것은 올바름, 공의는 공평함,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정의는 올바름 생각하면 됩니다. 공의는 공평함, 이렇게 생각하면, 쉽게 생각하면 되는데, 정의나 공의나 사랑은 다 하나님께 대한 이게 사람의 속성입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못한 사람들은, 또 하나님의 친밀한 교제가 없는 사람들은 결코 이 세상 가운데 정의롭게 공의롭게 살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못 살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못 산다, 그 말입니다. 악인은. 교회 다녀도 악인으로 산다니까요. 악인으로. 하나님의 은혜 입은 사람, 은총 입은 사람이 정의를 행할 수 있고 공의를 행할 수 있고 사랑을 행할 수 있고 하나님 뜻대로 행할 수 있습니다. 이 깨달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죠. 여호와를 찾는 자는 곧 의인입니다. 이 찾는다는 말이 영어 성경에는, 영어 성경에는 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우리나라 성경에 보면은 이제 뭐 개역 성경, 표준어 성경, 쉬운 성경, 또 뭐 있는겨, 현대의 성경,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 대신 미국에도 성경도 많아요. 종류가 많아요.
많은데 영어성경에 보면 이제 두 가지로 되어 있더라고요. seek와 팔로우 되어 있어요. 찾는다는 것이. seek가 찾는다 뜻이 있고 추구하다, 노력하다 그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이 팔로우는 따르다는 의미 아닙니까? 이 팔로우가 찾는 의미 있고 따르다 의미도 있고 또 다른 뜻이 지켜보다, 따라가다 그런 뜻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성경 전체를 깨닫는 것. 깨달으려면 찾아야 되는 거예요. 찾아야 돼요. 여호와를 찾는 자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추구하는 거예요. 노력하는 겁니다. 따르는 겁니다. 지켜보는 것입니다. 예수를 지켜보는 것이죠. 믿는다는 것은 예수를 따르는 것이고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시는가, 어떤 행동을 하시는가 지켜보는 겁니다. 목사를 지켜보는 겁니다. 따라 행해보는 겁니다. 이게 follow, seek, 찾는 것이 이게 찾는다는 뜻이 그만큼 뜻이 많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깨닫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 수단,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있지 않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왜 변화된 삶을 살지 못하느냐? 성경적인 노력들, 찾는 것에 힘을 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교회 가서 예배만 드렸지. 교회 안에서, 가정생활 안에서, 직장 안에서 깨닫기 위한, 모든 것을 깨닫기 위한 하나님을 찾는 그 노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이 깨달음이라는 것은 이제 세 가지 부류로 생각을 해봤고요. 이 깨달음의 성경적인 의미는 곧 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시간에 지금 내가 깨있다는 것이죠. 이게 깨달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것을 깨달으려면 찾는 노력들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찾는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다음 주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교회만 왔다 갔다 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으려고 노력하는 삶이 없는가 봅니다. 그러므로 때로 어려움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아니면 내가 이대로 자라가고 있는지, 정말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있는지 의심할 때도 많고 이럴 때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깨달음의 방법을 찾고 노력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시사.
하신
그리하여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에 풍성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시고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도 따라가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백구십오 장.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